아빠 수퍼백 먹게?
수퍼백이 아닌 것, 아닌 것도 있어.
아니야 얼려 먹는 수퍼백이야.
아니라고.
그거는 움직일 거야. 그래서 동그란 것만 먹어.
아 나 얼려 먹는 거 먹을 거야 내가.
아니 그것도 좋잖아 저것도.
아닌데 난 저게 더 좋은데 쪽쪽 빨아 먹는 거?
아 이거 참 귀엽다 이거.
어 아빠 먹을 줄 아네. 와 이샤 와 이, 와 이샤. 오.
한 번에 다 맛이 없어.
이거 박스 진짜 크다 아빠. 아빠랑 비교해 보자. 아빠 이거 봐. 진짜 크지? 어마어마.
아 근데 이게 뭐야?
파손 위험이 있다는 거야. 아빠 그 칼 조심해야 돼. 여기 다 손잡이 뜯는 거 있잖아. 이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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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걸로 이렇게 뜯으면 뜯어지는 거라고. 아빠 근데 이게 뭔지 알아?
컴퓨터.
아니 컴퓨터가 아니라
애플 컴퓨터.
그 칼로 그러냐고.
짠. 아 이거 되는구나.
오오오오오.
짠. 오.
이야. 아빠 뭐라고 써있어 거기?
아이맥.
어 아이맥. 이거 이름이 아이맥이야. 영롱하다 영롱해. 그거 들어. 아빠 손잡이 들어봐. 박스를 치우자 이거.
박스 빼, 박스 빼, 박스 빼. 넣는 거 있구나.
그래 이건 다 있어 요즘에.
짠.
이야 짜라짜라짜 박스가 완전 고급지다잉.
짠. 짠, 짠. 진짜 고급지다. 아따, 겁나 고급지.
아빠 그거 잘해. 아 내가 아빠한테 맡기지만 내가. 어휴. 우와 그거 봐.
야, 이거 끝내주네.
껍데기를 제거해 주시고.
짠, 짠, 짜잔, 짠, 짠, 짜잔, 짜잔.
원.
오!
오.
아, 이 컴퓨터 좋네. 이 가벼워, 근데.
우와. 아빠 이거 설명 좀 해줘.
이야, 두께가 한 5mm?
두께감은 어떠세요?
5mm 정도 되겠는데.
와 뒤에 색깔 봐 엄청 예쁘다.
어, 죽인다, 이거.
뒷판 색깔 좀 보세요. 아주 영롱합니다. 아주. 그 좀 소중하게 좀 해. 이거 진짜 비싼 거야 아빠.
비싸긴, 이 새끼 아빠보다 더 비싸?
아빠보다 훨씬 비싸지.
이런 싸가지 없 망치장 갖고 와봐.
아싸 아싸 아싸. 아, 안돼 안돼.
잘 만져야 돼. 아빠 똥손이야.
똥손이라니, 이 사람이. 말을 해도 어찌 희한하게 똥손이 뭐냐, 똥손이.
와 진짜 예쁘다. 오.
오, 자판 좀 봐.
자, 자판인가요?
자, 자판입니다, 자판.
이야.
이야, 자판이 꼭 장난감 같으네, 이거. 확실히 고급지네.
와.
귀엽다.
아빠 얼굴에 얼굴에 한번 대줘봐. 사이즈가 얼마나인지. <laughs> 사이즈가 저만합니다. 와.
자판 끝내주네.
와, 그거 뭐냐? 나도 모르겠네.
하드 디스크 그런 거 같은데 이게 뭐야? 이 생전 처음 보는 거네 이거.
자, 지금 첫 소감이 어떠세요? 뜯어본 소감이.
겁나 좋습니다. 아빠 사무실로 갖고 갈 겁니다 이거.
이건 뭐야?
저 거식입니다 이게. 무선 마우스입니다. 이게 무선 마우스.
이야. 봐봐, 로고 한번 보여줘, 아빠.
자, 비어먹은 사과.
와, 애플. 이런 거
오, 야, 이 촉감이 죽이네 이거.
이래 촉감이 죽여?
비어먹은 사과입니다.
에, 아니 나는 언박싱 리뷰를 비어먹은 사과입니다 라고 하는 사람 처음 봤네. 여기도 있다 아빠 선.
이거 뭐야?
컴퓨터 전원선.
어, 이건 이렇게 돼 있네.
아 저기 그 어댑터에 끼는 거다 아빠 그거.
다 이게 다야?
그게 다야.
야, 이거 이건 다 뭐야?
이건 그냥 그거 이제 들어있는 그거야. 상자. 아빠 더 있나 한번 찾아봐. 뭐가 더 있나.
이 안에 뭐 잔뜩 들어 있어.
그래?
뻥이야?
여기 안에도 뭐 없잖아.
있어 있어 이 안에 뭐 있어 지금?
아니야. 있는 거 아니야.
있다니까.
아니 그냥 박스라니까. 아니 그걸 왜 뜯는데 근데.
아, 이거 안 뜯어지네 이거. 이거.
아니야 안 들었어. 이거 그냥 박스 그채로 버리면 돼.
아.
충격이 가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 거야. 근데 이게 버렸는데 뭐 나오고 그러면 아빠 책임이야.
뭐? 다 뜯어봐. 이거 다 뜯어봐 이거.
아니야.
뜯어 뜯어봐. 이 새끼다 이거.
언박싱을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어? 잔인하게 없잖아. 아무것도 없어.
아 없네.
박스는 버리세요.
이 안에 무엇이 이렇게 무거워?
아 박스가 무거운 거구나. 굉장하죠? <laughs> 아빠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보자.
이거를
아빠가 해야지.
이거는 여기다 꽂습니다. 오 자석이네. 오 이 자석이 딱 달라붙네 이거. 좋네. 됐어.
됐어? 이게 끝이야 아빠. 굉장히 간단하지?
전원이 뒤에 있네.
우리 와이파이 잡아야 돼. 용홍 5 눌러.
어.
암호.
암호.
미 쳐봐 미.
미?
어, 미.
미.
아니 아니 그 한글로 미.
아, 미.
어, 미 쳤어?
어.
친.
싸가지 없는 새끼.
넘.
넘.
이. 숫자 2. 숫자 2. 숫자 2 2 2 해봐.
썼어, 이 했어.
미친 미친놈 2.
예이 미친놈이야.